안녕하세요. 어서오라오입니다. 영상이 좀 많이 늦었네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제품번호 넘버 육 페어리 시리즈의 맏언니 오베로니아 레아입니다. 국내 기업 삼환산업에서 최초 생산을 시작했고 에스에스 등급의 기동형 지원기입니다. 신장 백육십이 센티미터, 몸무게 사십칠 킬로그램, 신체 연령 이십오 세로 저보다 한 살 어린 동생이네요. 이천십구 년 칠월 십팔일 패치로 등장했으며 한국 성우는 미공개, 일본 성우는 누마쿠라 마나미, 아이돌 마스터 가나 히비키 역과 프린세스 커넥트 타마키 역을 맡은 베테랑 성우입니다. 일러스트부터 감상하시죠. 일러스트레이터 스노우볼님이 그리신 오베로니아 레아의 기본 스킨입니다. 레아의 중요한 포인트는 세 가지. 첫 번째, 풍성한 머리카락. 두 번째, 거대한 흉부. 세 번째, 복부와 골반. 첫 번째 포인트인 머리카락. 레아가 이렇게까지 풍성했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들은 몇 명이나 있을까요? 저도 처음 알았습니다. 거대한 파도같이 웅장한 이 머리카락 아름답네요. 하지만 더 웅장한 건 따로 있죠. 두 번째 포인트인 거대한 흉부. 이미 더 거대한 흉부를 가진 엘븐 포레스트와 비슷한 크기를 가진 샬럿이 출시되었기에 오, 괜찮은데? 라는 생각이 자연스레 들면서 레아의 웅장함을 느끼지 못하고 넘어갑니다. 그러나 메인 구간으로 설정하면 야, 레아 좀 굉장한데? 라는 생각이 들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 포인트인 복부와 골반. 레아의 섹시함을 느낄 수 있는 부분입니다. 배꼽이 정말 모델 느낌 나는 배꼽이며 골반을 노출하면서 섹시함이 플러스 일 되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베메프 출신의 대농장을 관리하는 레아, 대충 이런 느낌으로 관리했으려나? 아무튼 오베로니아 레아. 오베로니아는 요정의 난초의 이름으로 셰익스피어의 극중인물인 요정의 왕 오베론에서 가져왔으니 페어리 시리즈의 맏언니, 즉 요정의 여왕 오베로니아 레아, 정말 잘 어울리는 이름입니다. 공식 설정상 전투력은 메이와 앨리스에 맞먹는 전력입니다. 성격은 나긋나긋하고 상냥하며 배려심도 많고 남을 잘 챙기는 성격입니다. 그녀는 늘 웃고 다니며 친절을 베풀지만 나이에 대해 굉장히 민감하게 받아들입니다. 화를 내도 웃으면서 화를 내기 때문에 주변에 정전기가 일어나면 심상치 않다는 걸 알 수 있죠. 만월의 야상곡 이벤트 중 그 트, 트, 트리, 아, 트 아무개가 마법소녀보단 마법숙녀가 더 어울리지 않나요? 눈치 없이 말했다가 분위기가 살벌해진 적이 있습니다. 이상한 나라의 초코여왕 이벤트에서는 하치코가 찾아낸 모든 자료를 가로채가며 페로에게 본격적으로 아줌마, 이모라는 소리를 듣습니다. 공식적으로 아줌마가 언급되었으니 레아를 레줌마라고 부를 수 있는 명분이 생겼습니다. 레아는 다 계획이 있구나. 제가 스테이지를 연구하고 계산기를 두드리며 공략을 하는 사람은 아니니 스마트조이의 에스디 기술력을 감상하시죠. 일단 어... 개쩝니다. 여러분이 좋아하실 만한 요소들은 다 가지고 있습니다. 겨드랑이, 흉부, 허벅지, 스타킹, 바니걸. 이 조합은 완벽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풍성한 머리카락도 잘 표현되어 있고 기본 일러스트의 가슴 트임으로 부족했는지 아예 그냥 까버렸습니다. 명찰은 보너스. 배꼽이 보이지 않는 게 조금 아쉽지만 라이브 투디에는 레아가 토끼춤을 추고 있으니 부관으로 설정하셔서 감상하시면 재미있습니다. 충분히 참치값을 하는 스킨이니 꼭 구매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아, 그리고 바니걸 레아의 발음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 스킨은 개인적으로 라스트 오리진 스킨 중 가장 미적으로 아름다운 스킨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요정 여왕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머리부터 발끝까지 너무나도 아름답습니다. 머리에는 왕관과 꽃장식에 부케 역시 고퀄리티, 가슴은 뭐 말할 것도 없고, 그리고 그 아래로 보일 듯 말 듯한 드레스까지 하, 완벽한 것 같습니다. 레아를 정말 아끼시는 분들이라면 꼭 사주시는 걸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전 둘 다 있습니다. <laughs> 레아는 오르카오에서 잘 살아남은 캐릭터라고 생각합니다. 거지런으로도 잘 쓰이고 영전에서도 잘 쓰였고 공략에서도 잘 보이고 레줌마라는 칭호가 붙어서 잊을만 하면 튀어나오니 요즘처럼 신캐들이 마구 늘어난 추세에 굳건하게 잘 버티고 있습니다. 캐릭터가 자주 출시하는 이유는 개인적인 생각으론 앞으로 나올 로그라이크 모드에서 다양하게 사용될 캐릭터들을 위해서라고 생각하니 크게 걱정은 되지 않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오베로니아 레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시저스 리제로 찾아뵙겠습니다. 라바.